자, 삼 번 우선 A의 범위가 십과 백 사이고 여기 좀 특이한 게 수직선이야. 수직선을 물어봤고 그러면은 그러면 한 줄 위에 있는 거 그냥 여기 위에 있는 거고 여기 안에서 길이를 따지는 건데 음, P, Q, R, S 이 점이 이렇게 있을 텐데 그리고 P, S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삼분의 십밖에 안 되는 거네. 그리고 또 특이한 게 A랑 B가 같대. 누가 보더라도 다르게 생겼는데 그러면은 지금 B에는 뭔가 로그 변형꼴이 필요할 것 같은데 로그 A를 치환합시다. 왜 그러냐면 여기 다 로그 A가 있어. 로그 A를 T로 치환하고 A의 범위 치환했을 때 항상 범위 따지는 거 중요하다고 강조했지. 일과 이 사이고 B의 원소들은 그러면은 이제 일 더하기 T 로그 십 더하기 로그 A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얘는 로그 십 빼기 로그 A, 얘는 로그 A 십 더하기 로그 에이에이, 요거는 일이지? 얘는 어때? 역수지? 얘 역수니까 t분의 일, 그러면 일 더하기 t분의 일. 그 다음에 얘도 로그 에이에이 빼기 로그 에이십이니까 여기는 일이고 여기 역수 일 빼기 t분의 일이 되는 거고, 그러면 t가 일과 이 사이니까 우선은 최대값은 얘가 될 거고 얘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커. 그리고 최소값은 얘가 되겠죠? 그러면 최대에서 최소를 빼면은 이티가 될 거고, 그러면 그 값이 지금 삼분의 십으로 확정. 그럼 t는 삼분의 오로 확정이 됐고 큐알의 길이는 이게 Q 역할이고 이게 R이니까 이것에서 이거 빼면은 t분의 이가 되는 거고 t에다가 얘를 대입하면 이게 큐알 그리고 삼십을 곱하래요. 그러면은 여기가 삼분의 오분의 이고 곱하기 삼십 그러면은 오분의 삼 곱하고 여기 삼십, 육, 육, 육에 삼십육. 정리해봅시다.